잠깐, 나 쇼츠 하나만 좀 만들게요. 예.
김민 33만 3333 원조밥들하고 경기인데 관전 중계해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빌런 화이팅.
페아님! 나왔다! 빌런 파워!
씨발 새끼. <laughs> 이 존바 새끼야. 이 씨발 새끼. 와.
김민폐야, 이거 어딜 까불어, 이 족밥 새끼들아. 오, 김민폐아님, 33만 3333원. 예, 감사합니다. 역시 김민폐아 파워. 와우. 와. 내가 이거 받으려고 가운데 있었던 것 같은데. 김민폐아님, 오더는, 제가 봤을 때는 리니지2 레볼루션에 따라잡을 자가 없어요. 아니, 리니지W 하고 계시는 분이, 잠깐 잠깐 와서 게임을 할 저 정도인데, 천재야, 천재. 내가 봤을 때 천재야.
김민 2000 원조밥 새끼들 어딜 댐겨.
이분은 천재야.
이거 디코에서 하고 마무리해줍니다.
천재야. 족밥 새끼들, 어디,
씨발 새끼. <laughs> 이 존바 새끼야. 이 씨발 새끼. 와.
자, 코아프로 다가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투 레볼루션입니다. 자, 오늘은 아덴성 2라운드 경기를 방송하겠습니다. 바츠 서버의 빌런 열맹이 홀로이 적들과 맞서 싸운다고 합니다. 예, 그 열맹은 발라카스의 크루 열맹, 예, 아덴 서버의 사랑 열맹, 안타라스 서버의 귀신 열맹이 되겠습니다. 오늘 김민폐아님의 오더가 어떤 전략이 나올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빌런 열맹이 입장합니다. 와우, 파이팅! 자, 사랑열맹도 입장을 완료했습니다. 2라운드 경기 30초 남았습니다. 자, 준비했던 모든 계획들을 200%, 300% 발휘했으면 좋겠네요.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고요. 6월에 아덴성 2라운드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움직임의 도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분산되고 있는 쪽을 잠깐 살펴보면, 빌런이 양쪽으로 찢어지고요. 사랑열맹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찢어지는데, 중앙으로 모여들고 있는 빌런 열맹을 잠깐 볼 수가 있죠. 요쪽 아래쪽 위쪽에서 지금 점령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빌런 대 사랑의 지금 치고박는 경기가 지금 연출이 됐습니다. 근데 안타라스 쪽하고도 지금 뭔가 좀 뭔가 좀 이상하기도 한데요. 느낌이. 뭔가 좀 이상해요. 예. 아직 여신의 깃발까지는 지금 오진 않았고, 현재 사랑의 열맹은 지금 병사 깃발을 하나 가져가고 1점을 선득하는 모습을 금방 연출했죠. 자, 여기서 사랑의 열맹 대 빌런 열맹의 지금 힘싸움이 시작됩니다. 요, 올라오네요. 사랑의 열맹 올라옵니다. 사랑의 열맹 올라왔고요. 지금 말씀드린 순간, 빌런 열맹이, 깃발을 좀 먹었습니다. 예. 기마병의 병사의 깃발을 좀 올렸고, 지금 현재 깃발 개수가 지금 올라감으로써 현재 10점으로 선두를 지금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의 열맹은 위쪽 라인을 타고 쭉 올라오고 있고요. 현재 지금 제가 지금 잘못했을까요? 지금 현재 귀신열맹하고 지금 크루열맹하고 지금 싸움이 붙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은 안타라스에 있는 귀신열맹은 그냥 단독으로 지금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싸우고 있어요. 자, 1대1의 양상이 지금 빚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크루 열맹은 좀 도움을 좀 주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빌런 열맹 지금 백업타가 들어오면서 사랑 열맹을 밀어냅니다.
씨발 새끼. <laughs> 이 족바 새끼야.
야우! 자, 쭉쭉 여기서 지금 허리싸움에 중간 허리싸움이 밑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막 이러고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오, 빌런 열맹 쭉 내려가네요. 지금 어느 허리까지만 지금 자리를 잡고 움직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사랑열맹 지금 한 대 맞았습니다. 한 대 맞고 지금 정신 차리고 지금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자, 점수는 현재 18점인 빌런 열맹이 지금 1등을 달리고 있고 2등은 사랑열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크루 열맹과 귀신 열맹은 0점으로 지금 싸움만 하고 있는 크루명인데요. 거의 뭐 싸움을 하고, 예. 싸움하러 왔어요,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싸움만 하고 있네. 싸움만 하고 있어요. 싸움만 하고 있고, 자, 빌런 열맹 위쪽에서 사랑과의 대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과의 대칭을 지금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중간 허리 부분에서 지금 짬뽕으로 지금 겹쳤는데요. 빌런이 먼저 가운데 여신의 깃발 남쪽을 지금 겨냥을 했습니다. 겨냥을 했고요. 지금 빌런 혈맹이 지금 제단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물의 제단을 지금 가져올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렇습니다. 제단은 빌런이 지금 먹었습니다. 빌런이 먹었고, 지금 현재 중간에 있는 깃발을 지금 들고, 팬이, 누가 들었다냐, 이거, 지금. 깃발을 들고 지금 안타라스 귀신 혈맹을 물리치고 지금 현재 스톱 상태인데요. 지금 이게 버그인 것 같은데요. 달리고 있어요, 지금. 약간 버그인가? 아, 이거 관전 버그가 좀 있더라고, 보니까. 어우, 당당하게 지금 이쪽으로 지금 깃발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깃발 가져가고 있죠. 사랑열맹은 지금 움직이지가 않고 그대로 대기입니다. 그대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어요. 예선전은 힘을 빼지 않겠다. 막 이런 전략일까요? 자, 지금 빌런은 뭔가의 지금 오더대로 각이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크루 혈맹은, 예, 안타레스 귀신 혈맹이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두드려 맞고 있네요. 네, 두드려 맞고 있어요. 밀리고 있어요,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밀리고 있고요. 자, 12시 진영입니다. 크루 혈맹이 빌런 쪽으로 지금 살짝 지금 찔러보는데요. 살짝 찔러보죠. 살짝 찔러보지만 빌런의 파워가 아주 막강해 보이는데요. 깃발을 지금 세배갔습니다. 지금 깃발을 세배갑니다. 깃발 세배갑니다. 개나리가 지금 깃발을 세배가는데 깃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깃발 돌아갑니다. 예, 깃발 도둑이 지금 발생했고요. 빌런 혈맹에 지금 바로 지금 호출했죠. 여기에서 지금 현재 농성 중입니다. 지금 이쪽 앞에서 깃발 뺏어갔죠. 깃발 뺏어갑니다. 깃발 뺏어가, 아, 깃발 뒤져버렸네. 아, 예, 뺏어가다 뒤져버렸어요. 예. 뒤져버렸어요. 예, 깃발을, 예, 가져가다가, 예, 빌런에게 한구탱이 맞았습니다. 어딜 가져가, 이 씹새끼 하면서, 예. 다시 제자리로, 예, 꽂은 모습이네요. 현재 점수는 지금 빌런 혈맹 21점이 되겠습니다. 21점이 되겠고, 사랑혈맹이 지금 올라왔습니다. 사랑혈맹 잠깐 올라온 것 같아요. 사랑혈맹이 올라왔고요. 빌런 혈맹이 앞에서 대칭입니다. 계단 아래쪽입니다. 계단 아래쪽에서 지금 알 박았어요. 지금 알 박은 모습이 상당히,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상당히 괜찮고, 지금 크루 혈맹이 이쪽에서 또 겨냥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양쪽 샌드위치가 지금 발동된 모습인데, 안타레스 혈맹이 뒤쪽 크루를 또 겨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안타라스 혈맹이 지금 빌런 쪽으로 지금 보이는데요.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알을 제대로 박았기 때문에 이거 사랑의 혈맹 빌런을 뚫지 못합니다. 자, 지금 현재 빌런은 21점, 깃발을 개수는 11개가 되겠고요. 세배가는 깃발들을 다 제자리로 돌려내고 있습니다. 이리와, 이리네. 다시 가져가죠. 다시 가져갑니다. 다시 가져가고 있는데 다시 찾아오죠. 자, 현재 남은 시간 2분 38초. 2라운드 경기, 예. 아덴성 2라운드 경기, 예선 경기가 지금 현재 2분 30초 남았습니다. 2분 30초 후에 본경기가 들어갑니다. 자, 크루 혈맹은 지금 거의 보면은 안타라스 혈맹에게 두드려 맞고 있어요. 두드려 맞고 있고요. 두드려 맞고 있고요. 지금 현재 빌런 혈맹이 지금 침투조가 발생을 했어요. 침투조가 지금 나왔고요. 침투조가 나왔습니다. 침투조가 나왔습니다. 침투조. 빌런이 상당히 좀 찢어져 있는 모습이죠. 찢어져 있는 모습이고, 중앙에 있는 여신의 깃발이 지금 중앙 쪽으로 지금 대칭하고 있어요. 사랑의 혈맹은 지금 예선에서는 움직이지 않겠다, 아마 이런 지금 모습을 좀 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약간 한두 번 올라간 거 빼고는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예선전 같은 경우는 크루 혈맹하고 안타라스 귀신 혈맹하고, 예, 뒤지고 두드려 봤다가 둘 다 탈락하겠네요, 보니까. <laughs> 이거 웃기네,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거 웃긴 거야, 지금 장면이. 웃긴 거야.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빌런 혈맹에 지금 기습이 시작됐습니다. 잠깐 한 라인 쪽으로 지금 가다가, 오, 지금 깃발을 하나 세배가지고 올라옵니다. 자, 블랙군주님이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블랙님이 올라갑니다. 블랙님이 깃발을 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뒤에서 백업을 하고 있는 빌런 혈맹. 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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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블랙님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블랙군주님이죠. 올라갑니다. 블랙군주님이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고, 뒤쪽에는 빌런의 오더대로 앞에서 야 먹어라 하면서 던져주면서 유유히 걸어오고 있는 블랙님입니다. 자, 들어옵니다. 블랙님이 지금 깃발을 들고 들어옴으로써 12개 깃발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30초 남은 상황. 예선전 1등은 지금 현재 바치 서버의 빌런이 되겠습니다. 자, 본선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작전대로 수행했던 그런 모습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겠는데, 사랑의 과연 어떤 작전으로 2라운드 본선에서 지금 빌런을 상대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준비된 대로 좀 나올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본선으로 넘어갑니다.
자, 2라운드 본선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이 맵들을 전부 다 돌아다녀야 돼요. 지금 보면 이 깃발들을 우두두두두 먼저 가져오고 싸움 박질을 해야 되는데, 사랑의 열맹은 지금 아래쪽으로 지금 가고 있고 빌런 열맹은 위쪽을 겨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에서 38선을 쫙 그어가지고 위아래로 지금 깃발을 빨리빨리 가져가야 됩니다. 지금 이쪽 가운데에서 지금 바로 싸움이 일어났는데요. 빌런 열맹 지금 밀리지 않고 지금 대칭 중입니다. 자, 가운데도 지금 깃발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먼저 선취 득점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점수 차이는 지금 2대1입니다. 자, 노란색 제주곰돌 올라가고 있죠. 제주곰돌, 예, 디디뚜로 받고 있는데, 디디뚜로 받고 있습니다. 제주곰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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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walk, moving walk. 오, 뒤지도 하네. 예, moving walk, moving walk. 계단을 스무스하게 내려가고 있는데요. 아, 뒤지도 하네요. 지금 계속해서 제주곰돌을 두드려패고 있는데, 말씀드린 순간 제주곰돌이 뒤져버렸습니다.
씨발 새끼. <laughs> 이 존나 새끼야. 이 씨발 새끼. 와.
깃발 6개로 현재 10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 위쪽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사랑열맹이 지금 전체적으로 맵을 지금 에워쌌는데 상당히 지금 이런 오더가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알게 모르게 지금 점수차가 살짝살짝 벌어지면서 다시 빌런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죠. 가운데 쪽 깃발 하나 지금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빌런 지금 제국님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뒤쪽으로 사랑열맹이 예, 추격하고 있고요. 거의 다 왔죠. 예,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현재 지금 점수는 17대 11점이 되겠네요. 자, 깃발 개수는 9대 7입니다. 9대 7이고요. 지금 깃발 싸움이 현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사랑의 열맹은 전체적으로 지금 빌런 쪽 기지 위쪽으로 올라와 있고요. 빌런 열맹 같은 경우는 찢어져서 지금 깃발을 지금 가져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와, 사랑의 열맹이 지금 깃발 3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동시에 가져가고 있어 지금. 모습 보이죠 지금? 그럼 앞쪽에서 지금 빌런이 좀 미리 앞서가지고 이 깃발을 가져가고 있는 거를 커트를 시켜야 되는데, 사랑의 열맹이 이 가운데 주먹다리를 다 장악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간에서 끊어버립니다. 끊어버려. 그래서 이걸 지금 참고로 해서 이 다음 깃발부터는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다음 턴부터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사랑의 열맹이 지금 일자로 서가지고 중간중간에 끊어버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빌런 혈맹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빌런 혈맹이 이번에는 공격합니다. 자, 깃발 개수는 14대 5가 되겠고요. 아, 이게 1대1이라서 지금 힘 대 힘 싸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지금 깃발이 없이 지금 싸움을 하기 때문에 이걸 좀 돌아가가지고 밑에서 올라오고 막 이런 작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빌런 혈맹 아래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가고 사랑의 혈맹 지금 위쪽에서 지금 방어를 양쪽으로 분열을 시켜가지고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보죠. 지금 남은 시간 6분 39초 남았습니다. 6분 39초 남았어요. 사랑의 혈맹 지금 깃발을 가져오고 나서 지금 올 방어 체제로 지금 돌입을 했습니다. 사랑의 혈맹 올 방어 체제로 돌입을 했고요. 공격 때만 앞으로 나와가지고 빌런의 앞라인을 지금 커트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재단을 강화를 할 타이밍이네요. 재단. 자, 지금 깃발의 개수가 지금 사랑의 혈맹이 17개를 지금 득점하고 점수는 29점이 됐습니다. 지금 엄청난 점수 차이가 벌어져 있습니다. 자, 남은 시간 5분 50초. 자, 빌런 혈맹 지금 아래쪽을 지금 왔는데요. 아래쪽입니다. 이거 덩어리가 좀 큽니다. 사랑의 혈맹도 위쪽으로 지금 몰렸어요. 어? 야, 이거 빌런 혈맹 뒤쪽 백업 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빨리 백업이 빨리빨리 와야 됩니다. 지금 얼마 죽지 않았는데, 빌런이 사랑을 격파합니다. 빌런이 사랑을 격파하고 있어요.
씨발 새끼. <laughs> 이 존나 새끼야. 이 씨발 새끼. 와.
빌런이 지금 이래 깃발을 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와, 대단한 작전이죠. 오, 이게 지금 여기서 밀리지 않았어요. 지금 빌런. 밀리지 않았고요. 아직도 계속해서 지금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오, 깃발이 지금 순식간에 4개가 올라갔습니다. 4개가 올라갔어요. 4개가 올라갔고, 지금 남은 시간 4분 44초 정도 남았습니다. 자, 지금 또 하나 가져가고 있는데요. 홈런님이 지금 가져가있습니다. 홈런님이 또 하나 가져가면 6깃발, 6깃발 중간에 지금 하나를 또 깃발을 지금 쟁탈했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위에 스코어 수치를 좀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꽂았어요. 혼놈님까지 해서 꽂았고, 지금 점수 차이는 지금 뒤집어질 것 같아요. 지금 22점, 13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사랑의 혈맹이 지금 혼비백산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다시 한번 또 깃발을 지금 나르고 있습니다. 깃발 10개, 완연군주 10개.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점수가, 점수를 보죠. 점수를 보면은, 22대 21대 14점입니다. 21대 14점. 아, 예, 지금 역전됐습니다. 와, 여신의 깃발이 당도했습니다. 여신의 깃발이 당도했고요. 그런 것 같아요. 여신의 깃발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와, 중간 라인에서 빌런 열맹. 오, 이거 지금, 역전돼 있는데요. 깃발의 개수가 지금 빌런 12개고 사랑이 7개가 되겠습니다. 가운데에서 지금 왔다리 갔다리 지금 하고 있고요. 깃발이 올라가고 깃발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2개가 더 추가되고, 두 개 더 추가됐습니다. 지금 눈앞에 2개가 더 추가됐습니다. 빌런 열맹 들어왔고요. 빌런 열맹 들어왔어요. 지금 깃발 개수가 지금 올역전이 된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사랑열맹 깃발을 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져가고 있고 지금 3분 15초 남았습니다. 3분 15초. 아, 사랑열맹 깃발 가져가다가 다시 물렸고요. 다시 2개를 회수하고 있는 빌런입니다. 지금 여기 피나님이 지금 깃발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잡아야 됩니다. 요거 잡아, 요거 잡아, 요거 잡아. 야, 걔 죽여, 죽여. 이거 잡아, 죽여, 조져, 조져.
씨발 새끼. <laughs> 이 존나 새끼야. 이 씨발 새끼. 와.
들어가고 사랑열맹 지금 전체적으로 한 방으로 지금 올라왔는데요. 빌런 열맹 지금 기지를 지금 빈집입니다. 약간의 빈집 있네요. 사랑열맹 올인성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지금 빌런의 지금 공격대가 약간 밑에 지금 분포하고 있는데 사랑열맹이 지금 깃발을 우두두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열맹 깃발을 가져가고 있어요. 지금 깃발을 다시 가져가고 있어요. 우두두 가져가고 있죠. 우두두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뺏겼습니다. 지금 뺏겼어요. 점수 차이가 지금 다시 한번 벌어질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봐보죠. 지금 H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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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2 대가리, 예, 허리 깎아지고 오늘 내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요. H2 다시 내려가고, 예, 잡았습니다. H2 잡았고요. 사랑열맹 지금 남은 시간 2분 남았습니다. 이거 밀릴 것 같은데요. 사랑열맹 역시 빌런인가요? 자, 나비, 나비, 홀홀 날아가야지. 기어가냐? 나비야. 아, 기어가 날아가야지. 나비는 날아가는 거야. 기어가면 안 돼. 날아가, 날아가. 오, 그래도 오네요. 예, 그래도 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두 개의 깃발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두 개의 깃발. 빌런이 중앙에서, 와, 이거는 뭐라 할까요? 이걸 페이크를 쳤는데, 아, 이거 두 개의 깃발을 지금 뺏겼어요. 지금 뺏겼고요. 두 개의 깃발 뺏겼고, 점수 차이가 다시 한번 역전이 됐습니다. 역전이 됐습니다. 현재 지금 남은 시간은 1분 22초입니다. 사랑열맹 깃발수는 7개지만 점수는 사랑열맹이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죠. 다시 한번 지금 깃발들을 지금 쟁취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 남은 시간 1분 정도 남았습니다. 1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깃발의 위치가 어디 어디 지금 있는지 저도 잘 모릅니다. 하지만은 이 깃발의 개수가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스코어를 전체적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스코어를 지금 1점 차이로 지금 사랑열맹이 가고 있는데요. 사랑열맹이 지금 독선이 지금 가지고 있는데, 독선이 이거, 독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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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이 막혔어요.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와, 이거 사랑열맹 중앙기지 가운데에서 빌런 열맹이 지금 점수가 올라갔고, 요 두 개 지금 목을 메고 있는데, 깃발을 꽂아야지만이 점수입니다. 지금 현재 남은 시간 28초, 28초입니다. 28초, 28초. 가운데 성문이 지금 막혔어요. 방어탑이 막혀있고, 지금 독선입니다. 독선. 독선 올라가가지고, 독선이 계속 올라있는데, 뒤에서 빌런이 계속해서 치고 있어요. 좋아요. 자, 지금 점수 차이 31점, 남은 시간 10, 9, 8, 7, 6, 5, 4, 3, 2, 1, 나이스! 아덴성 2라운드 경기 사랑열맹이 탈락합니다. 빌런의 승리입니다. <laughs> 아, 대박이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이런 병신들, 와, 이걸 지냐. 와, 와, 대단합니다. 와, 와, 제가 또 이런 경기를 또 방송하게 돼서, 와, 정말, 와, 대단합니다. 와, 이걸 지네요. 예? 이걸 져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이걸 지네. 와, 사랑의 열매 이거 안 되겠네. 뽀삐한테 질 때부터도 알아봤어. 어? 와, 이걸 지네요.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이걸 지네요. 이걸 져. 와, 대박이다. 와. 자, 그죠? 6월 18일 9시 30분 아덴성 결승전입니다. 6월에 아덴성 결승전에 진출한 열맹은요, 쿠르마 서버의 이그니션, 예, 쿠르마 서버의 데빌, 쿠르마 서버의 리미티드, 그 다음에 금방 올라온 파츠 서버의 빌런 열맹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아덴 서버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덴 서버에 지금 나와 있고요. 잠깐만요. 페아님이 전화가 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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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 킬 수 있어요. 그러면 한 5분 후에, 5분 후에, 예, 5분 후에 제가, 예. 네, 링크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지금 이제 김민폐아님이 제가 이제 링크를 지금 영상을 지금 같이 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김민폐아님이 어떻게 지금 사랑의 혈맹을 격파했는지, 예, 보여주신다고 전화가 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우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